아하, 기술 번역은 이렇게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번역을 실제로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다음 화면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기술 번역 또는 번역 한두 번 정도 해보셨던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번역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 해봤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이 초보 번역가인지 경력 번역가인지가 나뉩니다. 초보 번역가 같은 경우는 어, 예를 들어서 얕은 물에서만 놀아본 사람은 깊은 물이 어느 정도 깊은 물인지 감이 전혀 오질 않아요. 근데 좀 깊은 물까지 들어가 본 사람들은 아, 수심 30m 아니면 수심 50m 하면 이렇게 감이 오죠. 그래서 실제로 기술 번역 어디까지 해봤는가, 내가 어디까지 깊이 들어가고 있는가, 특히 초보 번역가 입장에서 그런 것들을 가늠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IT 주제로 예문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IT 주제로 가지고 왔고, Information Technology 관련된 문장이고, 난이도는 초중급 정도에 해당합니다. 난이도는 초중급 정도다. 주제는 IT다. 한번 읽어볼까요? Our new software update aims to enhance user experience by providing faster navigation and improved functionality. 라고 했습니다. 뭐 단어를 좀 확인하고 가볼까요? 별거는 없지만 Our new software update, 우리의 새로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aims to, 뭐뭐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뭐뭐 하는 것인데 무엇을 하려고 그러느냐? Enhance, 향상시키려고 그래. 무엇을? User experience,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켜 줄 거야. 어떻게? By providing, 무엇 무엇을 제공함으로써 또는 제공해서. 뭘 제공할 거니? Faster navigation. 이 소프트웨어의 기능에 관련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소프트웨어 안에서 내비게이션 하는 거 있죠. 내가 원하는 메뉴로 슉슉 이렇게 이동하는 거, 탐색하는 거, 빠르게 탐색하거나 빠르게 검색할 수 있게 해주는 요것과 and 그리고 improved functionality. 아, 그 어떤 기능이 있는데 소프트웨어 안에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있겠죠. 그 기능들이 어떻게 됐대요? 향상됐어, 개선됐어, 더 좋아졌어. 이러한 것들을 제공하면서 또는 제공하여서 무엇 무엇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뭐 대충 이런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지금 잠깐 화면을 일시 정지해 놓으시고 실제로 한번 번역을 해보세요. 내 번역문과 앞으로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내용을 비교하면 지금 이 시간에 학습 능률이 훨씬 더 올라가고 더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잠깐 화면 일시 정지해 놓으시고 직접 번역해 보기. 자, 번역을 마치셨으면 다음 내용을 이어서 봐주세요. 챗 GPT가 번역을 이렇게 보여주더라. 한번 볼게요. 새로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빠른 탐색과 개선된 기능을 제공하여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 챗GPT도 요 정도 번역은 만들어내더라. 요즘 챗GPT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번역가 지망생님의 경우라면 내가 지금 번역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번역가 지망생이라면 대부분 거의 100% 챗GPT보다 못한 번역문을 만들 확률이 100%입니다. 그러니까 내 번역문이 챗GPT보다 떨어진다라고 해서 절대 당황하시거나 뭔가 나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정상입니다. 네, 초보 번역가 같은 경우는 챗 GPT 수준 정도 되거나 아니면 이거보다 조금 더 나은 수준일 확률이 70% 이상입니다. 챗 GPT가 요즘 글을 잘 해내고 있어요. 그런데 여전히 어색한 부분들이 또는 개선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챗GPT 번역문 중에서 어디가 어색한가 한번 볼게요. 지금 먼저 눈에 한번 담아보세요. 좀 눈에 거슬리는 부분 어디 어디 있나 체크해 보시고, 제가 먼저 딱 눈에 들어온 건, our에 대한 번역 어디 갔지? 라고 이 초보 번역가님들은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여기 our 없어졌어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 영어, 이 원문에 지금 이 현재 맥락이라는 게 있잖아요. 지금 이 글의 맥락이라는 게 있는데 이 현재 맥락에서 our를 강조해줘야 되는 이 our에 대한 해석을, 그러니까 이 our에 대한 번역을 빠뜨리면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이것을 생략하는 게 더 자연스러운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은 어떤 경우일까요? 소프트웨어, 무슨 내용인가요? 이 영어 원문이 업데이트, 어떤 내용으로 업데이트 될 건지에 대한 그 내용인데 여기에서 현재 뭐 저희라는 이 our를 번역을 굳이 해줄 필요는 현재 없어 보여요. 여기에서는. 그런데 만약에 이 동일한 이러한 성격의 글인데 이 글이 예, 어떤 예를 들어서 어떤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을 구매하거나 다운로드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내가 소비자가 이걸 처음 봤어요. 이 처음 본 단계에서 최초로 어떤 애플리케이션 업데이트가 있다는 거예요. 이 업데이트에 대한 안내를 지금 최초로 하는 입장이에요. 그런 상황이라면 이 our를 번역할 필요가 있다. 왜냐면 지금 자기네들이 뭔가 새로운 어떤 이벤트가 생겼잖아요. 아, 고객님, 우리가 지금 우리 제품 처음 구매하셨죠? 저희 제품이 지금 이제 업데이트를 해야 되거든요. 이제 처음 고객과 이렇게 뭐랄까 상호작용을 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럴 때는 이 our를 번역하는 게 자연스럽지만 지금 그냥 이 본문만 봤을 때는 그냥 일반적으로 소프트웨어에 이 구매하면 정기적으로 따라오는 업데이트를 알려주는 그런 소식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지금 특별한 뭐 단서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서는 제 생각에는 이 our를 생략하는 게 생략할 수 있다. 현재 맥락에서는. 그래서 챗GPT도 여기서 번역을 하지 않았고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 우리 초보 번역가님들이랑 그 번역가 지망생님 분들께서 헷갈리실 수 있는 것, 우리가 항상 음, 항상이라기보다는 번역 테스트에 통과를 해야, 일단 통과를 해야 우리가 일감을 받잖아요. 번역 테스트에 임하실 때는 항상 번역을 굉장히 보수적으로 하셔야 돼요. 보수적으로 해라. 뭔 말이냐? 이렇게 hour가 있다. 그러면 옵션에 내가 이제 번역문을 쓸 때, 저희라는 거 빼먹지 말고 쓰자. 좀 보수적으로 쓰자. 그리고 만약에 내 번역문의 옵션을 두 개를 쓸 수 있다. 번역문을 두 개 정도 쓸 수 있는 여력이 되거나 여유가 있다. 그러면 내 번역문을 1번, 2번 이게 두 개로 쓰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our를 누락한 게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보수적으로 번역 테스트는 항상 보수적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our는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현재 맥락에 따라서 이 our를 살려줄 건가 말 건가 요거 무게를 재봐야 된다. 기억해 주시고요. 어색한 부분을 찾겠습니다. 어디 어디가 어색한가? 일단 제가 봤을 때 어색한 거, 새로운 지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의 맥락에서 이야기할 때 그 신규 업데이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새로운이라는 요 표현 평소에 우리 지금 이런 맥락에서 좀 안 쓴다. 저는 이런 이해가 조금 거슬렸고요.
어색한 거 표시를 해보면 새로운 이거 거슬리고, 그리고 지금 새로운 소프트웨어는 무엇 무엇을 목표로 합니다인데 이게 아까 그 원문에 뭐 aims로 되어 있었잖아요. 그거를 그대로 번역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 되는 얘가 이거 왜 하느냐면 이 아이의 목적이 목표가 뭐냐면 이것을 하기 위한 것이야 라는 뉘앙스인데 그것을 그대로 살려서 무엇 무엇을 목표로 합니다. 이렇게 처리하면 어색하다 라는 거. 그리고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것을 이 부분도 조금 군더더기가 많이 붙어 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 소프트웨어와 관련해서 어떤 탐색, 어떤 검색 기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의 특성이라든지 그 아이를 이 설명을 할 때 빠른 탐색 요 표현이 좀 어색하게 보여요. 제가 보기에. 빠른 탐색, 그다음에 개선된 기능 이 표현도 좀 어색하다. 이거 완전히 영어를 그대로 번역한 것 같은, 영어를 그냥 1대1로 단어 찾아서 번역한 것 같은 느낌 조금 든다. 어색하게 느껴진다. 저는 그렇고요. 이 부분이 어색하게 느껴지셔야지 다음 개선하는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혹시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이거랑 비슷한 문구, 뭐, 마이크로 땡땡이나 뭐 굉장히 유명한 뭐 있을까요? 인 땡땡이나 이런 아주 유명한 대기업 사이트에서 저 이런 문구 봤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 번역 품질에 대한 이야기는 이따가 이제 뒤쪽에서 좀 설명을 하겠지만 그런 문구들이 이미 있을 수 있어요. 이미 있을 수 있는데 정말 영어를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이 글을 읽고 나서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이 내용을 무리 없이 이해할 수 있어야지 그 글, 그 번역문이 좋은 번역문이거든요. 그러한 정도의 좋은 번역문인가 아닌가는 나중에 또 무게를 이렇게 우리가 좀 재봐야 된다. 정말 이게 좋은 번역문인가 아닌가. 그냥 이미 유명하고 이미 널리 쓰이고 있고 이미 너도 나도 다 쓰고 있으니까 이게 맞는 거 아닌가요? 라고 주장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는 거. 특히 우리가 지금 번역 공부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그렇게 그 방향으로 그냥 쉽게 동조해버리면 우리는 사실 번역가들은 더 이상 번역 품질을 개선하거나 향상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번역가는 어떻게 해서든지 일단 내 번역 실력을 향상하고 내 몸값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제 취지가 이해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하여 제가 이제 어색한 표현들을 이렇게 바꿨어요. 어색한 표현들이 이제 제가 몇 가지 아까 적었잖아요. 이 어색한 표현들을 짜잔 이렇게 바꿨어요. 보여드릴 건데 중요한 거, 이 답에 집중하지 마세요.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거는 이거야. 이렇게 외워버려야지. 외우는 것도 좋긴 한데 왜 이렇게 접근했고 왜 이 답으로 갔는지 접근 방식에 주목하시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왜 저렇게 접근했지? 왜 저렇게 접근해서 저 방향으로 빠졌지? 그 접근 방식에 한번 집중을 해보세요. 짜잔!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일단은 새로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고도 쓰기는 써요. 쓰기는 쓰는데 그것보다 좀 더 자연스럽게 널리 쓰는 표현은 보통 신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고 많이 쓰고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요런 것들은 신규로 작성을 해주자. 그리고 아까 빠른 탐색이라는 게 있었는데 빠른 탐색? 글쎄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야기, 소프트웨어 안에 들어가 있는 어떤 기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빠른 탐색? 이게 맞을까? 탐색이라는 표현 쓰기는 씁니다. 근데 얘가 가리키는 내용이 그 원하는 내용을 빠르게 검색해서 찾는다라는 그 맥락이더라고요. 그래서 빠른 검색으로 표현을 바꿔줄 수가 있는데 빠른 검색이 결국 얘가 무슨 얘기하는 거죠? 검색 속도가 빨라졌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검색 속도가 개선됐다 또는 향상됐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빠른 검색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이렇게도 쓰긴 하는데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자면 검색 속도 향상 이 정도로 저는 바꿨고 가끔 번역을 할 때 이 글자 수 제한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10칸 안에 이 내용을 무조건 막 넣어야 돼. 그러면 조금 번역문이 어색하더라도 이 글자 수 제한을 일단 만족시키는 그런 번역문을 쓰는 경우도 있다. 이러한 특이점이 있는 이런 특이 상황도 있어요. 이렇게 바꿨고, 그다음에 개선된 기능, 이거 개선된 기능, 무슨 말인지 뜻은 통하는데 개선된 기능, 그러니까 기능이 개선됐다라는 거잖아요. 기능 개선. 그리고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것을 이라고 했는데 얘를 그냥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목표로 합니다. 였거든요. 근데 결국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켜 준다는 거잖아요. 이 업데이트를 하면. 그래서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킵니다. 또는 향상시켜 줍니다. 이렇게 처리를 하고요. 자연스럽게. 뭐뭐를 시키는 것을 요런 것들이 영어 표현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번역문에서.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제거를 해주는 게 가독성이 개선되고요. 가독성이 좋아지고요.
다음 새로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무엇 무엇을 제공하여 무엇 무엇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였잖아요. 그런데 이걸 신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는 아까 뭐였죠? 아, 새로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아까 뭐 빠른 탐색과 그리고 뭐 개선된 기능을 제공하여 이렇게 해도 뜻은 통해요. 뜻은 통하는데 우리가 번역가니까 좀 더 자연스러운 표현을 고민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고민을 해보니 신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하여간 요것과 요것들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검색 기능을 빠르게 해주는 그러한 내용이 이 업데이트, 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혹시 개념이 없는 분이라면 그냥 박스, 상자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박스, 상자? 적절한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예, 기존에 있는 소프트웨어가 이런 상자라면 여기에 업데이트를 해서 새로운 어떤 개선 사항이라든지 얘를 이제 고친다거나 덮어쓰기 한다거나 여기에 어떤 개선 사항이 있어서 여기를 업데이트를 한단 말이에요. 업데이트를 하는데 이 업데이트 무슨 내용으로 업데이트 되는 거냐? 여기 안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 하나는 빠른 검색을 하게 해주고요. 또 다른 하나는 검색 속도를 향상시켜줍니다라는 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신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는 이제 이 검색을 빠르게 만들어주는 그것과 그리고 기능이 개선되어 있어요. 이 기능이 개선되어 있는 요 두 가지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이 업데이트 할 때 우리가 선택적으로 이 업데이트를 하면은 내가 이 반드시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소프트웨어 상태에 따라서. 그래서 이 업데이트된 내용이 뭔데 내가 이걸 업데이트해야 돼? 라고 해서 이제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그 문구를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 그래서 무슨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서 내가 이거를 업데이트를 할까 말까를 결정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내용을 보고. 그러니까 여기에 무슨 내용이 포함되어 있느냐, 이런 맥락으로 이제 이 문장은 그런 맥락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저는 이 첫 번째 표현을 봐도 두 번째 표현이 전혀 생각이 안 나오고 저 두 번째 표현이 전혀 떠오르지 않는데요? 그러실 수가 있어요. 그러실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왜 그런 문제가 생기냐. 병행지문이라고 하는데 내가 지금 번역해야 되는 이 주제, IT, 그리고 소프트웨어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고 지금 업데이트, 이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 주제와 관련해서 내가 어떠한 글이나 어휘나 새로운 표현 같은 걸 접해본 적이 없다면 이 두 번째 표현들이 당연히 떠오르지 않는 게 정상입니다. 그럼 이런 표현들을 좀 접해봐야겠죠. 어떻게 접하면 좋을까요? 제가 너무너무 맨날 맨날 이야기하고 다니고 있는 기사문을 읽으시면 됩니다. 기사문 또는 어떤 그 대기업이라든지 공식적인 기관에서 발표한 뭐 보고서, 공식적인 그런 문서, 그런 문서들을 참고하시면 이 업계에서 이 주제를 이야기할 때 그들은 이런 표현을 쓰는구나. 보통 이런 방식으로 이야기하는구나. 라는 그 스타일을 우리가 컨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병행 지문을 충분히 찾아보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정이 됐는데요. Our new software update aims to enhance user experience by providing faster navigation and improved functionality 했어요. 새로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빠른 탐색과 개선된 기능을 제공하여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여기였는데 저는 이렇게 수정을 해봤습니다. 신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는 사용자 경험을 개선시켜주는 검색 속도 향상 및 일부 기능 개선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정도로 문장을 수정을 했고 이것보다 더 좋은 문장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께서 충분히 더 좋은 문장을 다듬고 다듬고 해서 만드실 수 있다. 제가 접근한 방식과 조금 다르게 접근했지만 저보다 훨씬 더 좋은 가독성 있는 문장을 만드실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요 정도로 저는 수정을 해봤어요. 이 정도로 수정을 해봤고 번역 품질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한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특히 집중하고 계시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번역가 지망생이시거나 아니면 초보 번역가이신 분들이 이걸 집중해서 보시겠죠. 경력 번역가님들이 이 영상을 왜 보시겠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 번역가 지망생과 초보 번역가에게 중요한 게 뭐냐? 번역 테스트에 통과를 해야 돼요. 번역 테스트에 통과. 그럼 우리가 어쨌든 번역 테스트를 보게 되는데 이 번역 테스트를 작성해 주세요 해서 실컷 작성했는데 자꾸 탈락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발생한다는 거죠. 또는 일감을 받았는데 갑자기 일감이 또 끊긴다거나 번역 품질에 대한 평가가 이 고객들이 자체적으로 계속 평가를 하는데 이 번역 품질을 하는 그 주체가 있단 말이에요. 이 주체들이 봤을 때 내 번역문이 딱히 문제가 없게 느껴져야 돼요. 그러한 번역문을 일단 만들어야지라고 포커스를 맞추셔야 됩니다. 번역가 지망생 분들이 많이 하셔야 되는 건 많이 틀리고 많이 수정하고 많이 복습하면서 내가 틀린 부분을 수정해 나가는 그 작업을 많이 하셔야 되고, 초보 번역가님들이 신경 쓰셔야 되는 건 대충 번역문이 맞아 보여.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 점수를 보면 막 예를 들어서 70점 이상 나와야 되는데 막 69점, 68점 이래가지고 자꾸 안타깝게 간당간당하게 자꾸 떨어져. 이런 경우가 충분히 있을 수 있어요. 이럴 때 이 자잘한, 세밀한 그 번역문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마이너한 실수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하나 두 개 쌓이면은 이 감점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번역 테스트 통과하기가 어려워져요. 근데 이런 마이너한 부분을 반드시 잡아야지 번역 테스트 앞으로 보는 번역 테스트 계속 통과하고 더 꾸준히 번역 일감이 끊기지 않고 계속 받을 수가 있는데 세심하게 번역문의 이 차이를 느끼셔야 돼요. 초보 번역가님들은. 세심한 차이를 느껴야 되고 세심한 차이를 만들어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우선은 내 번역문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파악을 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내 번역문에 어떤 문제가 있는 거야 도대체? 이 문제 파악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이 세심하게 이 내 문제를 해결하고 개선하는 이 개선 작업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제가 최대한 자세하게 번역문을 만드는 걸 이제 한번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려 봤거든요. 근데 많이 지금 간추린 뉴스처럼 보여지실 거예요. 그런데 이 번역가 지망생님들 그리고 초보 번역가님들, 번역가 지망생님과 초보 번역가님들이 예를 들어서 번역가 지망생이 1, 2, 3단계에서 번역을 완료한다면 초보 번역가님들 같은 경우는 이거보단 더 많이 하실 거예요. 한 4, 5, 6단계까지 간단 말이에요. 근데 경력 번역가들 또는 번역 테스트를 평가하는 사람들이 이 정도 번역문이면 됐다 싶은 이런 번역문은 내가 생각했던 단계보다 좀 더 깊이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7, 8, 9, 10 또는 11, 12단계까지 조금 더 깊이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다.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너무너무 많은데 우리에겐 항상 시간이 제한되어 있으니 지금 기술 번역 풀 패키지 무료 체험 중이에요. 무료 체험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들을 보시면 기술 번역가, 프리랜스 번역가로 살아가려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들, 그리고 번역할 때 어떤 방향으로 접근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번역 실무에 대한 내용, 그다음에 번역가로 생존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그 좀 입체적인 여러 이야기들이 있어요. 번역료 이야기도 있고, 그런 것들을 일부 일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술 번역 풀 패키지 무료 체험 중이니까 신청해 보시고 한 7일간 무료로 체험하실 수 있어요. 내용들을 확인해 보시면서 이 내용이 나한테 도움이 될까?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 요렇게 기술 번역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주 맛보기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도움이 되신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유익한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